그렇다고 예를 들어서 벌량이 네 매니까 얘를 네 매 갖다 꽂아줘야 돼 이래버리면은 집이 이렇게 조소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조소되는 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중사하면 안 돼요. 소광대 사육은 예를 들어서 소비가 한 매가 있어. 그러면은 양쪽에다가 찔러주고 이 집이 일로 못 벗어나게끔 격리판으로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날개 위에 집을 내려왔을 때, 이 전체적으로 요만큼이라도 내려왔을 때 그 옆에다가 증소를 해주면 이미 내려왔기 때문에 벌집을 내려 달아요. 그리고 옆에 증소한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가면 되고. 자, 소광대잖아요. 그러면은 대밥벌통은 이렇게 해서 어, 위로 이렇게 개, 개워주잖아요. 그런데 개량벌통은 이렇게 해서 한 매, 두 매, 세 매, 네 매, 다섯 매 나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소광대 한 매가 있어요. 자, 이 철사들은 청계다리라 인지를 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대밥벌통인 거예요. 대밥벌통을 이렇게 해서 올려주는 거를 그냥 개량벌통은 이렇게 해서 대밥벌통을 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광대는 정말 예를 들어서 단가 절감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나중에 꿀 뜨고 뺏고 뭐 해서 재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초보 농가들이 소초광을 쓰다가 그 소초가 붙어 있는 그거를 막 이래저래 해갖고 파손이 되고 뭐 손상이 되고 아니면 뭐 곰팡이 피고 이렇게 했을 때 그걸 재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 소초를 다시 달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는 소초가 필요 없잖아요. 그쵸? 소광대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쭉쭉쭉 하고 다시 재사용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단가 절감이 상당히 용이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증식. 우리 교미상 이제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소비 한 매 에워쌀 수 있는 조금 더 벌이 많은 그거를 어, 무왕군들을 입식해주면, 얘네가 무왕군이잖아요. 얘네가. 그럼 여기에다가 이 유정란 알충판 요것만 넣어주면은 봉구를 틀을 수 있는 벌량만 있으면 요걸로 왕대도 만들고, 여기에 알판, 충판, 봉판에서 알판은 일부 많이 손실이 되겠지만 선택받은 왕대는 어, 공주벌은 이제 왕대로도 만들, 만들어지고, 하지만 충판, 봉판은 여기에서 다 우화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벌들은 사실상 지금 노봉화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들어감으로써 노봉화를 또 지원해 줄 수 있고, 진꿀 생산도 되고, 어, 단가 절감도 되고, 어, 증식하는, 아, 증식. 우리 초보 농가들이 증식하게 요거 하나 빼가고 그냥 벌만 나, 담아서 이 킬로그램 이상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끝나요. <laughs>